여기에 공무원 인기 퇴사 직접 겪고 있는 저의 이야기. 저는 퇴사를 하고 실제로 공무원 교육 쪽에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학습 상담하고 줌 관리반이라고 온라인 캠스터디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캠스터디 관리형으로 운영하면서 프리랜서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 최근에 이런 이슈가 많죠. 1년 사이에 공무원 인기가 줄었다, 경쟁률 낮아졌다, 그리고 퇴사하는 분들이 많아진다. 그래서 저도 이거에 대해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인기가 줄었다. 20대에 첫 직장으로 공무원이 된다면은 사회생활도 해야 되면서 조직에 적응을 해야 되고 또 그 일을 해야 된다는, 평일에 일을 하고 주말에도 뭐 일이 있으면은 불려 나가야 된다는 그런 생활 패턴을 처음 해볼 겁니다. 첫 직장이 공무원이라면. 그리고 20대 때 대학 졸업하고 바로 공무원이 직장이라면은 어쨌든 사회생활 자체를 처음 해보는 건데 이 조직 문화에서 내가 버틸 수 있을까? 여기는 왜 그럴까? 이 사람들은 왜 그럴까? 이렇게 고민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바로 퇴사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공무원은 40대, 50대 일할 때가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 나이대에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이 있다는 것, 그리고 수입이 고정적으로 이렇게 존재한다는 것이 가장 큰 메리트인데, 지금 20대 후반, 30대 초반에 첫 직장으로 입사를 했을 때 그런 게 들릴까요, 과연? MZ세대 성향상 20년 뒤에 고려를 한다는 것은 쉽지 않을 겁니다. 저도 그렇고요. 이해를 합니다. 근데 인기의 척도는 원서 접수 결과, 그러니까 몇만 명이 응시를 했는지, 원서를 몇만 명이 접수를 했는지 그 출원 인원 숫자를 보고 판단하는 게 정확하고요. 15만 명 이상 출원했으면은 제가 볼 때 인기가 줄어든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인기가 줄었다 뭐다 이 보도를 하는 것은 기우다, 아직은 좀 이르다. 경쟁률이 낮아진 거는 맞는데 그거는 많이 뽑아서 지금 선발 인원이 많고 예전에 사회과학 수학제도 있었을 때보다, 그리고 국가직 7급에서도 국어영어 한국사 있을 때보다 지금 제도가 바뀌어서 필수 과목이 됐고 7급은 피셋 도입되면서 응시 인원, 출원 인원이 적은 겁니다. 그리고 많이 선발하니까 경쟁률이 당연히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런 자료들은 본인이 발언자가 주장하고 싶은 논리에 맞는 것들만 발췌를 하기 때문에 객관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에서 좀 아시는 분들, 저도 그렇고요. 경쟁률이 낮아진 이유는 제도 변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출원 인원 자체가 2023년 2월에 국가직 9급 원서 접수 결과를 보고 나서 판단을 해야 될 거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정확한 자료를 보면요. 2012년도 우리 선택 과목이 2013년도부터 도입이 됐어요. 사회과학 수학. 이전에 필수 과목 시절에 9급 출원 인원이 15만 7천 명이었습니다. 요때 국가직 9급 전체 선발 인원이 2180명이에요. 여러분들 놀랄 겁니다. 지금 2021년에 5,600명 선발했고요. 2022년에 5,600명 선발했어요. 근데 2012년도에 2,100명 선발했습니다. 요때 경쟁률은 박 터지죠. 이거보다 낮아진 겁니다. 선발 인원이 지금은 5,000명대이기 때문에 국가직 9급 전체가, 그래서 경쟁률이 낮아진 거예요. 이 접수 인원 보십시오. 21년에 사회과학 수학 마지막 있었을 때 19만 8천 명, 20만 명 가까이 됐죠. 요때는 인기가 또 많았다 그렇지. 왜냐하면은 접수 인원이 많으니까. 근데 사회과학 수학 없어지고 올해 과연 공무원 인기가 얼마일까? 몇 명이 접수할까? 저도 관심 있게 봤고 학원가에서도 관심 있게 봤을 겁니다. 이 접수 인원이 매출과 상관이 있기 때문에. 근데 33,000명이 줄었습니다. 사회과학 수학 없어지니까 이렇게 줄어든 거예요. 그리고 뭐 공무원 초봉이 낮다, 임금이 낮고 조직 문화가 어쩌다, 이게 유튜브에 퇴사자들 뿐만 아니라 많이 이슈가 되고 있죠. 그거랑 그 다음에 사회과학 수학이 없어진 거, 요 두 가지 원인 때문에 33,000명이 줄어든 겁니다. 근데 제가 23년도 2월에 국가직 9급 원서 접수 인원을 보고 얘기를 해보자 이랬죠. 왜 그럴까요? 22년도와 23년도에는 제도가 동일합니다. 사회과학 수학 없어진 게 동일하기 때문에 정말 인기가 줄었는지, 부정적인 보도, 그 다음에 사회적 이슈, 요게 반영이 됐는지는 2023년 국가직 9급 원서 접수 결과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올해 16만 5천 명이었는데 필수 과목 마지막 시절일 때 2012년도에 15만 7천 명이었는데, 그래서 23년 2월에 접수 인원 결과가 15만 명 정도면은 크게 줄어든 건 아니다. 인기가 없어진 건 아니다. 하지만 10만 명대 초반, 뭐 11만, 12만 요 정도로 줄어들었다. 그러면 확실히 요즘 구직자들이 공무원 선택 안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감을 하시나요? 저의 논리에 공감을 하시는지 실시간 채팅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